아이, 무슨 소리니.
그래서 저희 서버 언제 열려요?
아니야. 아, 드르렁.
클리브 초반에 찢어놓은 보람이 있다.
저희 서버 언제 열리냐고요?
드르렁, 드르렁.
뭐야?
서민이 애타고 기다리는 중.
아이, 들어와.
아니 우리 그 보스 두 마리 잡았었잖아.
여기서 상대가 이길 수 있는 방법 한 개 있어.
한글 입력.
그때만 살아보여.
어이, 나 이거 있는데?
모드에서 안 킨 거 아니야?
빨리 깨진 거 실화냐?
모드에서 입력 설정하는 한글 필요.
와우.
아. 컨트롤
갈라포르.
됐다. 욕심 너무 냈다.
이거 게임하다 보면은 뭐가 몇 개 있다 이런 건 어떻게 해?
그거는
이거 아!
근데 한 대긴 한데.
어디였더라?
공포 걸려가지고 씨.
링크를 빨리 줄 수 있으면 좋겠네. 잠깐만.
아, 미쳤네.
야, 저거 못 잡은 거 너무 큰데 이러면.
잡았어, 잡았어.
어, 니콜라스
아, 나 출혈 die.
출혈 die라.
와, 나 출혈 die 할 것 같은데? 조금만 기다려봐. 어, 다 했다, 다 했다.
강철이가 깨져. 아웃팀은 강철이 깨져.
빠타!
아, 이러면 이길만하다.
어팀은 강철이가 깨진 거야.
어, 다행이다.
엘리샤 살기만 하면 돼.
Alt 클릭.
아니 근데 치료가 될 거면 어차피 그냥 때려.
Alt shift.
아니, 씨발. 잡기 할 거 찾고 있었지.
아, 잡기 할 거.
아하.
이겼다.
오, 열렸다.
아, 그래.
아, 씨발, 나 손 보이지 마라, 진짜.
웃기기 웃기기.
와, 씨발.